안녕하세요. 네, 하남문화재단과 함께하는 네, 미오 노래교실 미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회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어, 벌써 사월의 중순에 어, 이렇게 접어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뭐 거의 일상이 멈추고 그렇게 바쁘게 돌아가는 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월이 빨리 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뭐 바삐 생활하다 보면 뭐 하루가 어떻게 가는 줄을 모르겠다 하고 이렇게 좀 세월 가는 거를 어, 너무너무 빠르다 이렇게 또 실감을 할 텐데 요즘 뭐 그렇게 바쁜 일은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뭐 시간이 너무너무 후딱후딱 뭐 화요일이 금방금방 돌아오고, 네, 여러분들 뵐 수 있어서 너무 좋기는 하지만 어, 세월이 너무 빨리 가는 것이 좀 안타까운 마음이 어, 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포함해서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하여튼 오늘도 힘차고 활기차고 네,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오늘은 음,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라는 나대길이라는 가수의 노래예요. 근데 어, 가사가 참 재미있거든요. 근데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하고 끝났어요. 제목이. 못 내렸다는 얘기겠죠? 어, 왜 그럴까 한번 여러분들 노래를 들으시면서 어, 왜 못 내렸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한번 어, 같이 정답을 좀 풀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음, 들어봐 주세요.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앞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네. 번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다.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앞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처녀 항구 날씨 정말 고약하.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네, 어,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부산까지 갔대요. 네, 부산까지. 어, 어느 정도, 부산까지면 서울에서 한 반 정도 되나요? 대전이랑. 어, 왜 그렇다고 그래요? 왜 못 내렸대요? 네, 앞에 앉은 그 사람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laughs> 앞에 앉은 그 사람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따라가고 말았대요. 음, 여러분들 옛날 생각 나시지 않으세요? 예, 특히 우리 어, 남자분들, 남자분들 음, 한 번쯤은 그런 아마 경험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있으실 것 같고, 어, 요, 요즘은 뭐 세대가 다르니까 뭐 따라가거나 이러면 스토킹으로 걸립니다. 네, 신고하면 그냥 바로 예, 걸려요. 그래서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노래 듣고 또 따라가면 안 돼요. 안 되고, 옛날 추억을 더듬어 보면 우리 아버님들이 어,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으면 누군가가 다 이렇게 어, 다가와가지고 저 시간 있으면 차 한잔 하시겠어요? <laughs> 아마 우리 어머님들도 어, 이 얘기를 들으시면 어, 맞아 맞아 <laughs> 어, 나도 그런 거 몇 번 있었는데 막 이런 어, 생각을 아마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참 무모할지도 모르지만 그런 정열이 있고 그런 열정이 있다는 게 젊음 아니겠어요? 예, 그럴 때만이 할 수 있는 네, 그런 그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래가 쉽고 재미있어요. 그래서 이 노래를 또 우리 수업에서 어, 현장 수업을 했으면 아마도 아버님들 애창곡으로 <laughs> 많이 불려줬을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간단하니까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둘, 셋, 넷, 구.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자, 앞에 앞에 쉼표가 있습니다. 자, 한 박자 반을 쉬어야 돼요. 쿵. 대전에서, 대전 빨리 붙이고, 네, 한 방이에요. 빨리 붙여서 대전에서 쿵 내려야 하는데 반박자입니다. 네, 엣지 있게 들어오셔야 돼요. 다시 셋, 넷, 쿵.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쿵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옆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자, 옆에 앉은, 옆에 앉은, 옆에 앉은, 옆에 앉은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옆에 앉은, 네, 그러니까 어, 좀 끊으라는 얘기예요. 옆에 앉은. 네, 다시 한번 옆에 앉은부터 다시 갈게요. 셋, 넷. 옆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좋아요. 이게 이제 거의 예, 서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셋, 넷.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앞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셋, 넷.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 안 돌아보네. 네, 앞에 앉은 그 여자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 여자가 뒤를 볼까요? 네, 안 봅니다. 안 봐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생각할 때는 너무 마, 뒷모습이 마음에 들어. 그 어떻게든지 그 사람을 한번 음, 좀 환심을 좀 사야 되는데 막 애심초사 그냥 막 노심초사 이렇게 마음만 졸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렇게 슬쩍 일어나서 한번 이렇게 어디 가는 듯이 화장실에도 가는 듯이 열차를 쫙 가가지고 올 때 한번 슬쩍 보면 어떨까요? 네. 그러면 또 음, 뒷모습은 마음에 들었는데 앞모습은 또 아닐 수가 있거든요. <laughs> 그런 경우 많잖아요. 그죠? 네. 어, 한번 확인을 좀 해야 되는데 음, 마음만 졸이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떡하든부터. 셋, 넷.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타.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자, 이 절 갑니다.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앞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처녀 항구 날씨 정말 고약다. 자, 예, 일 절, 이 절이 가사가 똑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편안합니다. 음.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네. 네. 헉, 어, 이분은 아마 어, 따라오긴 따라왔는데 실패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부산이 항구 도시잖아요. 예, 헛기침만 그냥 바람에 날리는 저녁 쓸쓸한, 네, 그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거, 예, 바다를 보면서 회나 한 접시, 소주에다 회나 한 접시 <laughs> 먹어야 되겠다. 이런 분위기예요. 이런 분위기. 네, 항구 날씨 정말 고약타. 네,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너무너무 허탈하죠. 예, 뭐 그렇게 음, 정거장을 뭐 이런 시내 정거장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따라왔으면 뭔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소득이 없네요. 어, 듣고 보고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이분이 소득이 하나도 없어요. 예, 그래서 그냥 바다를 보면서, 예, 회와 또 소주 한 잔 탁 하면서 그냥 풀어버리는 넋두리하는 이런 내용의 어, 노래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내용을 좀 아셨으면 그런 표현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다 같이 한번 갈게요. 음, 어떡하든부터 다시 갑니다. 셋, 넷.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타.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네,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네, 뭐 박자는 뭐 이렇게 앞 소절마다 한 박자 반 박자 쉬고 들어가는 거, 네, 그거 말고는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허탈한 그 남자의 마음을 조금 가사와 같이 어, 중간중간 그렇게 좀 표현을 해주시면 이 노래는 어, 어, 재미있는 노래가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앞에 앉은 그 여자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다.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자, 여기에서 보면 음, 그 가사가 조금 많이 있는 데가 있어요. 음, 앞에 보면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네, 뒤도 한번 안 돌아보네. 여기서 어, 조금 많이 불러보시지 않으면 가사가 좀 이렇게 어, 씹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어, 내용을 생각하시면은 그 이렇게 발음이 좀 빨리 나올 수가 있거든요. 거기서 그, 그 부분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다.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네. 네, 소절 소절 이렇게 조금 음, 까다로운 부분만 좀 짚어드렸어요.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죠? 네, 까다로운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가사만 잘 이렇게 이해하시고, 이해라기보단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마. <laughs> 네, 경험하신 분들이 많아서 네, 그런 내용을 좀 이렇게 어, 옛 추억을 떠올리면서 하시면 아마도 훨씬 어, 좋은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네, 오늘도 음, 여러분과 함께 했어요. 네, 어, 뭐 이제 어, 다음 주만 지나면 또 우리 사월이 이제 마감이 되고 오월이 되는데, 어, 원래 오월은 행사가 참 많은 그 달이잖아요. 그래서 뭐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네, 석가탄신일까지, 네, 이렇게. 그래서 아마 가정의 달이라고 오월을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올해는 예년과 다르게 이렇게 조금 같이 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마음이라도 따뜻하고, 네, 이렇게 정감 있게. 그래서 요즘은 아주 전화 안부, 전화로 메시지로 이렇게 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늘었다 그래요. 네, 좋습니다. 그렇게라도 해야 되겠죠. 네, 하여튼 바쁜 오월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사월은 꽃과 함께, 네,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좀 꽃이 이제 좀 많이 졌는데, 졌지만 또 새로운 꽃이 이제 또 오월에 장미라는 꽃이 또 기다리고 있죠. 네, 그래서 어, 좋은 계절은 좋은 계절이에요. 어, 꽃과 같이 아름다운 마음으로, 네, 오늘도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다 같이 마지막 곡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멋지게 한번 불러보세요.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앞에 앉은 그 여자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처녀, 항구 날씨 정말 고약다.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앞에 앉은 그 여자 너무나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처녀, 항구 날씨 정말 고약다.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